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메타사에서 시제품으로 발표한 증강현실 브이알 헤드셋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빅테크 기업들은 메타버스 국제표준 기술을 선점하기 위해서 기술 특허와 협력업체 확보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용자들이 착용하는 메타버스 기기를 널리 보급하기 위해서는 이용자들이 좋아할 콘텐츠가 많아야 합니다. 기기 제작 업체는 콘텐츠 제작에 필요한 창작 도구 툴을 협력업체에 무상으로 제공하고 콘텐츠 제작 교육을 지원합니다. 이용자 입장에서는 메타버스 기기가 실용적이고 가성비 좋으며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콘텐츠가 많아야 메타버스 기기를 구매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메타사 마크 저커버그는 시력 일 점 영 선명도를 구현할 수 있는 가상현실 브이알 head mount display 시제품을 소개했습니다. 콘텐츠 제작자 입장에서는 메타버스 기기의 성능을 알아야 그에 적합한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메타버스 기기 제조업체에서 발표하는 최신 정보를 받아 검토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기기 성능이 떨어진다면 아무리 좋은 콘텐츠를 만들어도 소비자로부터 외면 받게 됩니다. 티타임즈에서 메타사 발표 내용을 기술적으로 잘 정리하여 유튜브에 소개하였습니다. 메타에서 개선한 성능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대중적인 브이알 이용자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메타버스 기기의 성능 향상이 우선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빅테크 기업들은 큰 투자비를 들여가며 기술 개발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맥키즈사는 메타버스에서의 가치 창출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메타버스 대중화에 필요한 열 가지 기술을 요약한 내용입니다. 메타버스의 인프라 구축과 기기 개발이 선결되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메타는 Inside the Lab 행사에서 메타에서 개발 중인 브이알 헤드셋 시제품 네 종류를 소개했습니다. 메타사 씨이오 마크 저커버그는 가상현실 브이알 기기의 문제점들을 개선 중이라고 했습니다. 메타사의 성능 개선 내용을 정리하면 여섯 가지입니다. 첫째, 고해상도 디스플레이를 구현한 butterscotch 기술입니다. 시야각 일 도당 오십오 픽셀을 지원하여 선명도를 개선했습니다. 둘째, 가변 초점을 구현하는 하프 돔 기술입니다. 자료와 책을 가까이 가져와도 그림과 글자를 선명히 볼 수 있습니다.
셋째, 십만 니트 밝기를 구현한 starburst 기술입니다. 니트가 밝으면 명암비를 높여서 선명한 화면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넷째, 야윤 렌즈 기술을 적용한 홀로케이크입니다. 평면 렌즈를 적용하여 슬림한 브이알 헤드셋을 구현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왜곡을 보정하는 시뮬레이터 영상 처리 프로그램을 적용했습니다. 고개를 돌려도 주변의 배경이 잔상으로 남지 않고 항상 선명하고 깨끗한 영상이 보이도록 하였습니다. 여섯 번째, 외부를 볼 수 있는 카메라를 부착하였습니다. 헤드셋을 벗지 않고도 주변을 보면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메타사의 브이알 성능 개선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티타임즈의 동영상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